완성하면 아들일.
스나님 혐칠딱 3번 치세요. 제 방 시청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롤 하면 카밀 하라고, 카밀 존나 잘한다고, 카밀 1타 강사라고, 카밀
아래는 잘생 진짜 못해. 비으으시나.
보단 잘해. 나는 뭐 할 말이 없어서 안 하는 줄 알아? 나도 뭐 나보다 못하는 롤 하는 사람들 보면 이렇게 차오르는데 내가 왜 안 하냐.
오직 결과만
전체는
레넥톤은 이렇게 분노가 안 쌓였을 때 많이 때려놔야 되는데. 와, 뭐야.
거지 번호 붕시나.
딴 걸 올라도 카밀은 현석님
난 문제를 찾아 없애게
지금 템이 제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솔직히 좀 막 들게 해도 돼.
할 텐데.
오케이, 한번 찍어봤다 이거. 너무 쉽다. 이거 바이게 주면 안 되지. 어딜 이걸 먹으려고. 아, 아쉽다. 아, 바이게나 먹을걸. 아, 이거 내 건데. 아, 제가 바이게나 안 뺏어 먹어요. 구글은 좀 먹어도. 사코님, 이거 잡자! 잡자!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어이, 손대지 마! 씨! 아까 바이게 줬잖아. 손대지 마. 나도 가요. 이거 좀 간다. 어우 씨, 어떻게 살아 이거. 아!
참 벤당하기 힘든.
와! 와! 다 씨발. 아, 아니 테를 너무 늦게 탔다 이거. 아니, 협창 안 났어요. 협창 안 났는데 협창 났다고 물타기 하지 마세요. 가서 날 깰까? 깰깍이야. 안 쫄아, 안 쫄아, 안 쫄아. 쫄아 이제. 아니, 와, 이걸 끈다고? 아, 근데 내가 한 번 페이크 무빙을 했는데 그걸 끄네. 쓰레쉬 전프로냐? 하지만 제가 진 기한을 끊음으로써 상대. 자, 카밀 콤보 강의 들어갑니다. 아, 강의 나중에 하겠습니다. 아야! 아, 이거 너무 못했다. 근데 우리 하나가 개잘해.
아, 빼자. 바로 먹어라. 아! 아, 씨발. 야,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잡았다. <laughs> 너무 불쌍해. 어쩌겠어. 잘하는 거는. 아, 초식했을걸. 뭐 캐리?